이천십구 가평 청소년 생명사랑 나눔 캠프가 청평 상수리나무 펜션에서 진행됐습니다. 첫날 개회예배에서 말씀을 전한 경기북부기독교총연합회 회장 든든한교회 장향희 목사는 베드로는 완전한 실패자였지만 포기하지 않고 내일을 준비하며 그물을 싣고 있었다며 끝까지 인내하며 예수님을 우리 마음에 모실 때 기적이 일어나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경기도청의 지원으로 마련한 이번 생명사랑 나눔 캠프는 자살예방 프로그램의 일환으로서 경기도 기독교총연합회 무한생명사랑힐링센터가 주최하고 가평기독교연합회가 주관해 가평지역 다음세대 청소년들을 섬기는 시간으로 마련됐습니다.
진정으로 어, 생명의 떡, 말씀이신 어, 예수님을 어, 이들이 분명 인식하고 어, 그것을 배워간다면 그들이 분명히 가정 가운데서도 분명 그 생명 사랑의 그 존중의 마음이 생겨질 것이고 어, 예수님의 그 말씀 깊이 깨달아 변화되어진다면 어, 그들의 삶 속에서 충분히 어, 그런 변화의 역사들이 나타나리라 믿습니다.